세계 곳곳을 저도 많이 돌아다녀 보았습니다. 유명한 관광지, 그리고 성지, 그리고 유원지 등등. 물론 낯선 곳이라서 신비하게도 느껴졌고 편안하게도 느껴졌고 그런대로 아름답게도 느껴졌습니다. 그렇지만은 대한민국 제주도만큼 한 곳은 아무데도 없었습니다. 넓은 땅, 푸른 초원. 처음에는 아주 그럴싸하게 보였었지만은 외국의 그런 모습들은 그대로 우리들에게 실망과 피곤을 안겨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웅장하게 펼쳐진 그런 관광지는 우리들에게 위압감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제주도만큼은 결코 다릅니다. 어떤 분이 쓴 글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마지막 남은 천국은 제주도뿐이다.
Amen.
제주도만이 바로 이 세상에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당신의 거룩한 땅이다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물 좋고 산 좋고 공기 좋고, 이래서 우리 제주는 그 어떤 나라 어떤 지역보다도 가장 하나님의 참 모습을 제대로 또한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곳이 우리 제주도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 제주도는 신들의 고향이다라고 그렇게 알려져 왔습니다. 18,000개 신이 제주도에 계시다라고 우리들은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제주도가 얼마만큼 신들이 좋아하고 그리고 돌보시는지 우리들은 다음과 같은 모습에서도 충분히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제주도를 흔히 삼다 삼무다라고 표현해 왔습니다. 삼다가 아니고 오다 삼무다라고 이제는 그렇게 표현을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제일 먼저 돌이 많고 바람이 많고 여자가 많고 그 다음에 관광객이 많고 그 다음에 귤이 많다.
이것은 다 자타가 인정하는 그런 내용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바로 무엇을 뜻합니까? 돌은 옛부터 하나님의 상징입니다. 성서에 보시게 되면은, 시편에 보시게 되면은 어서 하나님께 경배드리세 구원의 바위 앞에 목청돋우세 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나의 바위, 나의 성체, 나의 구원. 따라서 돌이 많고 바위가 많다라고 하는 그 뜻은 곧 하나님이 이곳에 딱 든든하게 버티어 계시다라고 하는 뜻과도 마찬가지입니다. 돌은 바로 우리들 믿음의 상징입니다. 곧 하나님의 상징입니다. 돌을 통해서 우리들은 성경에서도 집짓는 자들 내버렸던 돌, 모퉁이 머리 돌이 되셨다라고 하는 주님의 정체를 잘 드러내 보여주게 됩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쳐 이겼었을 적에도 돌멩이 자갈로서 그를 물리칩니다. 그 뜻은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대신해서 적장을 쓸었다라고 하는 뜻과도 마찬가지. 따라서 돌이 많다라고 하는 그 뜻은 하느님이 분명히 이곳에 버티어 앉아 계시다라고 우리들은 그렇게 알고 또 믿어야 되겠습니다. 돌이 많다는 그 뜻은 바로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바람이 많다라고 하는 뜻은 무엇입니까? 성서의 바람은 성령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기운을 바로 바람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불어넣어 주십니다. 바람을 불어넣어 주시니 숨쉬는 사람이 됐다라고 바로 성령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기운이 항상 이곳에, 그래서 항상 바람이 불 적마다 제주도는 신선하고 깨끗해지고 생기가 돋아나게 됩니다. 산천 초목이 바람이 불면서부터 싱싱한 모습으로 거듭거듭 새롭게 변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로 바람은 주님의 영이 우리들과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뜻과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여자가 많다는 뜻은 무엇을 뜻합니까? 옛부터 여성은 사랑의 상징입니다.
성서에도 하나님의 본질은 사랑이시다라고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 바로 그곳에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라고 되어 있듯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은 여성들을 통해서 일찍부터 드러내 보였었습니다. 그 사랑 우리를 따뜻하게 만들고 그리고 용기를 북돋아주고 희망을 남겨주게 됩니다. 바로 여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을 드러내 보여주시고 계시다. 그 다음에 관광객이 많다는 뜻은 무엇을 뜻합니까? 옛부터 사람들이든 동물들이든 미생물들이든 어떤 곳에 몰려들게 됩니까? 안정이 있고 평화가 있고 희망이 있는 곳에 몰려들기 마련입니다. 위험하고 위태롭고 험하고 위험한 곳은 사람들이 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주도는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이곳에 정착해서 살겠다는 사람들도 많이 불어나고 있고 관광객들도 이제 1,500만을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안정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무엇인가 느끼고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있겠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다. 즉 하나님의 보호와 더불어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을 얻어 만나 뵙는 어떠한 신비로움을 체험할 수가 있겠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은 이곳에 몰려들고 있게 되는 것이다. 그 다음에 밀감이 많다는 뜻은 무엇입니까? 한겨울에 보십시오. 한라산의 하얀 덮인 눈을 바라보고 또 밑에는 새파란 나무와 가지에 노랗게 매달리는 밀감의 모습을 보십시오. 너무도 아름다운 모습, 하나님의 신실된 그 아름다움을 이런 밀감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드러내 보이신다. 즉 한겨울에도 함께 하시는 주님이심을 우리들에게 분명히 이런 밀감나무, 밀감을 통해서도 잘 드러내 보여주시고 계시다. 따라서 오다다라고 하는 그 뜻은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런 창조물을 통해서도 그러고 사람을 통해서도 그러고 어떤 바람을 통해서도 당신의 현존을 느끼게 해주시는 곳이 바로 이 제주도입니다. 그 다음에 산무는 무엇입니까?
대문이 없고 거지가 없고 도둑이 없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대문이 없다. 그 정도까지 우리들은 믿으면서 살았다라고 하는 곳입니다. 대문이 없는 집은 정낭을 놓았습니다. 두 개든 세 개든 하나든 걸쳐지게 되면은 사람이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내려지게 되면은 사람이 있다는 뜻이었고, 세 개를 거친 집, 두 개는 걸어지고 하나는 내려져 있게 되면은 조금 멀리 가 있다라고, 지금 가까이 가 있다라고 하는 뜻이었습니다. 셋 다 걸어지게 되면은 멀리 사람이 가서 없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것은 바로 서로 믿으면서 살았던 곳이 우리들의 제주도다. 그런 정낭의 모습에서, 대문이 없는 모습에서 이곳은 사람이 있구나 없구나라고 서로 알아주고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함부로 월담하거나 뛰어넘는 그런 모습은 없었습니다. 믿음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뜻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도둑이 없다라고 하는 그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 아무리 척박해서 못 살고 못 먹고 했었어도 결코 남의 것을 훔치지 않았습니다. 의롭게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살아있다라고 하는 뜻 아니겠습니까? 도둑이 없다라고 하는 것도 남의 것을 함부로 손대지 않는 이런 분들이 사는 곳임을 우리들에게 잘 설명해 주고 계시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거지가 없다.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만큼 이웃 형제들을 서로 감싸안고 돌봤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배고파 굶어 죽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우리들은 서로 나누고 베풀고 감싸면서 살아가는 바로 그런 사랑이 살아있는 제주도임을 잘 드러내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따라서 산무도 하나님의 바로 속성을 그대로 우리들에게 드러내 보여주시고 계시다. 믿음이 있고 사랑이 있고 정의가 살아있고 희망이 넘치는 곳이 바로 이 제주도임을 이렇게 산무를 통해서 잘 드러내 보여주시고 계시다. 따라서 이런 제주도에 하나님께 도전하는 행위를 우리들은 묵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멘.
함부로 파괴하고 거기에다 지멋대로 인간의 어떤 구조물을 세운다라고 하는 그 뜻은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그런 불경스러운 행위임을 우리들은 분명히 알고 그렇게 선포하면서 그러지 말라라고 이렇게 증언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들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참 뜻을, 즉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과 특성을 드러내 보이시는 이 제주도를 아끼고 돌보고 지켜나가야 할 그런 의무가 있음도 우리들은 결코 소홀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다 삼무의 그 참뜻을 우리들은 되새기면서 앞으로도 자랑스러운 오다 삼무의 제주도임을 세상 마칠 때까지 보존이 되고 확산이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은 끊임없이 기도하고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제주도를 통해 당신의 현존을 드러내 보이시는 하나님을 우리들은 믿고자 하면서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리며 이 땅이 <clears throat> 바로 주님께서 마련해 주신 구원의 땅임을 온 천하에 드러내 주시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주에 사는 그 삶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두고두고 제주를 아끼고 사랑할 것을 다짐하며 이 미사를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아멘.